여러분, 경건한 삶과 이 물질과는 어떠한 영향이 있을까요? 아니면 다른 영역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이것은 굉장히 민감한 문제입니다. 대부분 사람들은 쉽게 말하여서 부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부를 축적하기를 원합니다. 쉽게 말해 이제 내가 조금 물질적으로 이제 좀 부자가 되고 싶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신앙의 목표는 부자가 아닙니다. 그러면 그렇다고 우리가 물질에서 자유로울 수 있는가? 물질이 없는 신앙이 높은 신앙이라고 할 수 있는가? 절대 그럴 수 없다라는 겁니다. 원래 이 신앙이라고 하는 것과 이 물질이라고 하는 것의 역사를 조금 살펴보면은 우리가 철저하게 너무나 가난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 시절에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을 믿었냐면, 하나님만 잘 믿으면 부자가 될 수 있다, 하나님만 잘 믿으면 물질적 풍요를 누릴 수 있다라는 시대가 있었습니다. 그것을 여러분 이제 삼박자 구원이라고 하는데 여러분 한번 들어보신 적 있나요? 영혼의 구원과 또 육체의 구원과 환경의 구원이라는 그런 말이 이제 그 시대에는 굉장히 유행하는 말이었습니다. 그래서 죄사함과 영혼 구원, 그리고 이제 병든 육체가 치유되는 육체적 구원, 그리고 가난과 저주와 현실의 문제가 이제 해결되는 환경의 구원이 이제 이 삼박자라고 하는데요. 그 시대에는 이 삼박자에 맞춰서 교회가 성장했다라는 겁니다. 여기에 오중복음이라는 것이 더해집니다. 그래서 중생의 복음, 거듭남, 그리고 성령 충만의 복음, 신유의 복음, 육체가 치료되는 것이죠. 그리고 축복의 복음, 형통과 번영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재림의 복음, 이러한 오중복음을 통하여서 이제 그 오순절 교회들이 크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의도에 있는 그런 순복음 교회들이 커지는 것이 이러한 삼박자와 오중복음이 합쳐져서 그 시대와 맞물려서 커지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삼박자 구원, 오중복음이라는 것을 한번 들어는 보셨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뭘 이야기하냐면 물질적 부에 대해서 부자가 되려고 하는 거에서 비판적인 시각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삼박자 복음 구원과 오중복음이라고 하는 것이 가르침이 비판을 받기 시작합니다. 비판을 받는 이유가 무엇이냐면 이 복음과 구원은 기복주의라는 겁니다. 세속적인 상황에서 그것을 이제 더 기복신앙으로 우리를 이끌었고, 그리고 현재만 잘 살면 된다는 현세 그 기복주의로 신앙이 변질되었기 때문에 비판을 맞이할 수밖에 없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점점 이 신앙이라는 것과 물질이라는 것을 연결하는 것이 굉장히 부담스러워지고 꺼려지기 시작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신앙인들은 계속해서 묻는 것입니다. 이 신앙이라는 것과 경건이라는 것과 물질이라는 것이 어떻게 연결되는지가 궁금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답해줘야 하는 상황이 교회에 있게 되었는 것이죠. 이때 등장한 이론이 무엇이냐면 바로 여러분들도 이제 한번 들어보셨을 텐데 청부론이라는 겁니다. 이 청부론이 무엇이냐면 깨끗한 양심을 가지고 양심적으로 사업하면서 그렇게 깨끗하게 살아도 부자가 될 수 있다라는 이론이 등장하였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에 반대하는 이론이 만만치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 깨끗이 부자가 될 수 있다, 양심적으로 살아도 부자가 될 수 있다, 아니 이렇게 돼서는 부자가 될 수 없다라는 이론이 충돌하게 됩니다. 그리고 거기에 대한 합의점이 도출되지 않았는데 그래도 대부분의 지배적인 의견이 무엇이냐면 이상적으로는 가능하지만 현실적으로는 대단히 어렵다라는 것이 청부론의 이제 결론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부자가 되는 것이 깨끗하게 살아서 양심적으로는 쉽지 않다라는 거죠. 오늘 본문에 보면은 부자가 되고 싶은 사람에 대한 비판적인 시각이 있습니다. 그 말씀이 이제 오 장 구 절에, 오늘 말씀 육 장 구 절에 있는데요. 우리 육 장 구 절의 말씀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육 장 구 절의 말씀입니다. 시작. 아멘. 부자가 되려는 사람은 시험과 올무와 파멸과 멸망에 빠지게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말을 딱 들으면 여러분들 기분이 나쁘신가요? 괜찮으신가요? 대부분 사람들은 기분이 나쁘지 않아요. 근데 부자는 기분이 나쁩니다. 내가 기분이 안 나빴다라고 한다면 나는 부자가 <laughs> 아닌 것이죠. 근데 여러분, 부자가 아니다라고 하는 것은 가난하다라는 것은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단지 부자 쪽에 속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요 개념이 굉장히 상대적인 것입니다. 우리나라 평균 수준, 수준에서 평균 자산을 갖고 있는 사람은 그냥 자신이 대부분 부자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러분들이 세계 경제 제일 높은 도시를 가면은 스위스나 뉴욕이나 싱가포르에 가면은 가난한 쪽으로 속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또 아프리카나 개발도상국이나 뭐 무슨 파자이스탄 뒤에 이제 스탄이라 붙은 그런 나라에 가면은 여러분은 부자가 되는 것입니다. 어, 대한민국에서는 이 말씀이 나를 찔림이나 비판이나 정죄를 하지 않았는데 내가 개발도상국에 가면은 나는 갑자기 정죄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이 말씀이 과연 이걸 원하는 것일까? 그렇지 않다라는 겁니다. 사실 성경이 말하고자 하는 것은 상대적인 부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물질적 의미와 그 한계성을 자각하지 못하는 사람들을 향해서 경고의 말씀으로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은 물질이 많고 적음에 대해서 방점이 찍힌 것이 아니라 그 물질을 가지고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은 아브라함도 부자였고 다윗도 부자였습니다. 그래서 부가 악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성경은 그렇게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또한 이 땅을 살아가면서 물질 없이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럼 물질을 어떻게 사용해야 하는가? 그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하나님의 말씀에 적합, 적합한 것이 무엇인가? 그것을 그리스도인이 물질을 대하는 태도와 자세로 보면서 중요한 주제가 오늘의 그 주제인 것입니다. 그래서 과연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물질을 대해야 하는가에 대해서 세 가지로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자 하는데요. 첫 번째는 그리스도인이 물질을 대하는 태도와 자세는 바로 자족이라는 것입니다. 뭐라고요, 여러분? 자족이라는 거죠. 오늘 본문은 물질적인 삶과 이 경건이라고 하는 것을 연결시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물질과 경건이 연결되어 있다는 겁니다. 우리 육 절 말씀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육 절입니다. 시작. 아멘. 자족하는 마음이 주어지는 것, 물질에 대한 자세를 말하는 겁니다. 물질이 많고 적음에 영향을 받는 것이 아니라 그 자체에 만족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그 사람의 경건에 진보가 있다라는 거죠. 오늘 디모데전서에서 물질에 관한 것만 밝히고 있지만 사실 그 앞에 또 다른 주제가 있습니다. 그 주제가 무엇이냐면 주인과 종에 대한 관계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물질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왜 이 이야기를 하냐면 그 당시 피할 수 없는 이야기가 무엇이냐면 주인과 종의 관계, 물질의 관계는 그 누구도 피할 수 없는 그러한 중요한 화두이고 문제였다라는 겁니다. 그 문제 속에서 디모데에게 경건이라고 하는 것이 내가 피할 수 없는 물질과 그리고 주종의 관계와 연결되어 있다라는 것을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알려주고 싶었다라는 겁니다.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큰 경건의 이익이 된다. 그럼 여러분, 경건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경건이라고 하는 것이 정장을 입고 품위를 가지고 말을 신중하게 하고 격식 있는 단어를 사용한다고 해서, 인자한 미소를 띈다고 해서 그것이 경건일까요? 만약에 이것이 경건이라고 한다면 우리는 경건의 모양은 있지만 경건의 능력은 없다라는 비판에 직면하게 됩니다. 그럼 경건이 무엇일까? 이 경건은 장로회, 장깔뱅의 그 기독교 강요에서 잘 나타나고 있는데, 기독교 강요에서 이 경건이라고 하는 것을 무엇이라고 이야기하냐면 헬라어로 유세베이아, 그리고 라틴어로는 빼아스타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을 영어로 표현하면 로얄입니다. 로얄. 그러니까 이 로얄이라는 뜻이 무엇이냐면 왕에게 바치는 태도, 충성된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신하가 왕에게 대하는 태도가 그 충성된 모습을 경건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이것을 조금 더 확대하면 부모, 그러니까 자녀가 부모에게 행하는 효를 경건이라고 하였습니다. 즉 경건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사람을 존중하고 귀하게 여기고 존경하며 무겁게 여기는 태도, 그것을 경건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무렇게나 있고 아무렇게나 말하면서 나는 마음만 있어 이렇게 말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왜 그러냐면 형식을 담는 그릇이 없이는 그 내용을 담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음식을 담고 싶은데 음식만 줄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릇이 있어야 한다라는 거죠. 특히 신하가 왕에게 충성하고 자녀가 부모에게 효를 다하는 문제, 이 문제에 있어서 마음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특별히 갈라지지 않는 마음이 중요하다라는 거죠. 충성과 효에 대한 마음이 있는데 이것이 마음이 있기만 한다면 어떤 식으로든 표현되게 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러나 충성과 효가 없는데 그릇만 있다면 그것은 자기를 속이는 것이고 왕을 속이는 것이고 부모를 속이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경건하라고 하는 것은 다른 말로 쉽게 말하면 두 마음을 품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품는 자, 하나님만을 마음에 품는 자, 그 사람에게 무엇이 있는가? 바로 자족하는 마음이 있다라는 겁니다. 환경과 상황이 바뀌어도 주어진 것에 대한 마음에 대한 자족이 있는 것입니다. 즉 이 사람은 경건에 큰 진보와 이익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팔 절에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팔 절 말씀 읽겠습니다. 팔 절입니다. 시작. 네, 아멘. 여러분, 먹을 것과 입는 것만 있으면 여러분 만족하십니까? 아니면 먹는 것과 입는 걸로는 만족이 안 되십니까? 목사님, 지금 이 시대가 어떠한 시대입니까? 이렇게 불안한 시대에 여러분 뉴스만 봐도 관세다, 환율이다, 그리고 앞으로 정치가 어떻게 될지도 모르고 환경이 어떻게 될지 모르고 원달러 환율이 지금 최저점을 내려가면서 여러 가지 환경이 문제가 있습니다. 그리고 노후 준비를 해야 되는데 어떻게 오늘 먹고 오늘 마시는 일로 어떻게 자족을 하겠습니까? 어떻게 족한 줄로 알겠습니까? 이건 하나님이 세상을 모르시거나 아니면 이 시대와 맞지 않는 말씀입니다, 목사님. 이렇게 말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에 자족한다, 만족한다라고 하는 것은 오늘 배불리 먹고 오늘 따뜻한 옷을 입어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가능하게 하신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자족하는 것이고 감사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두 번째 메시지는 무엇이냐면 그리스도인은 물질 때문에 자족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자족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자족하는 것입니다. 내가 자족하는 것은 오늘 잘 먹고 잘 살아서가 아닙니다. 누구 때문에요? 하나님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향한 그 돌보심과 그 관심과 사랑이 있다라는 것을 믿기 때문에 오늘 입히셨으면 일 년 후에, 오 년 후에, 십 년 후에 죽고, 죽, 죽고 나서도 하나님께서 나를 책임지신다는 것을 믿기 때문에 그 사람은 자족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믿고 자족한다면 그 사람은 신앙의 길에 있어서 경건의 길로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믿을만 하기 때문에 믿을만한 사람을 믿고 살아가는 삶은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면서 신기한 것이 있는데 구 절에 한번 말씀을 보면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부하려고 하는 자들입니다. 부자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목사님 똑같은 거 아닌가요? 다릅니다. 부자와 부하려고 하는 것은 지향성이 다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 부하려고 하는 자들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왜 부하려고 합니까? 왜 내가 부자가 되려고 합니까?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안 지켜줄 것 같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안 입히고 안 먹이고 내 노후 하나님이 준비 안 해줄 것 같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나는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이제 나를 지켜줄 돈, 그것을 믿겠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지금 성경은 정죄하고 망하게 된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부자가 되려고 하는 사람들을 한번 물어보셔야 됩니다. 나는 왜 부자가 되려고 하는가? 현재 물질 상태에 만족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더 많은 물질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럼 이 사람의 만족은 어디 있는가? 물질의 많고 적음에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있고 없고에 따라 만족하는 삶이 아니라 물질로 변경된 겁니다. 그래서 물질이 많아야지 만족하고 물질이 없으면 불만족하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놓치고 있는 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돌보심과 하나님의 다스림에 대해서는 이 사람들은 중요하게 여기고 있지 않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은 뭘 이야기하냐면 부하려고 하는 자들, 하나님을 안 잡고 물질을 잡는 자들에게 뭘 이야기하냐면 그 사람들에게 시험과 올무와 여러 가지 해로운 욕심이 떨어지나니 곧 사람을 파멸과 멸망으로 빠지게 한다라는 겁니다. 이 사람들은 하나님 없이도 돈만 있으면 잘 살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은 파멸과 멸망의 길로 간다라는 겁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자들, 그래서 하나님이 그들을 떠난 것이 아니라 자기들이 돈을 잡으려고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하나님의 다스림을 떠나서 물질을 선택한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없고 하나님의 다스림이 없는 그 사람의 삶 속에는 당연히 시험과 올무와 욕심으로 파멸과 멸망에 빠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부자가 되려면 여러 가지 유혹이 있습니다. 부자가 되려면 부정한 방법과 비리와 행위들이 반복해서 일어나는 겁니다. 그렇게 반복해서 일어나다 보면 어느 순간 우리의 인격이 파멸되고 멸망되게 되는 것입니다.
물질이 마음에 있는 사람들에게는 사랑이 없습니다. 아니, 그 사랑과 정의와 자비와 용서와 관용이 없어지면서 점점점 물질만 있으면 된다, 비인간화가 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영혼이 피폐해지는 것입니다. 돈을 선택하는 그 자리에 그 선택으로 인하여서 계속해서 어리석은 해로운 욕심이 자신을 묶어버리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왜 부자가 되려고 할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우리는 나쁘다고 하는데 부자가 되려고 하는가? 그 이유는 우리가 속고 있기 때문입니다. 무엇에 속고 있는가? 이것이 마지막 세 번째 메시지인데요. 세 번째 메시지는 그리스도인은 물질이 아니라 생명을 중심으로 살아야 하는 존재입니다. 그 이유는 부자가 되려고 하는 사람들은 착각을 합니다. 어떤 착각을 하냐면 물질이 많이 있으면 생명이 넉넉할 것 같다. 그래서 누가복음 십이 장 십오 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삼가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의 넉넉함에 있지 아니하니라. 아멘. 현실과 근데 여러분 잘 맞지 않아요. 우리가 생각하기에 상식적으로 어떻게 생각하냐면 뒤집어 보면은 우리의 생명은 소유의 넉넉함에 있어 보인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이렇게 착각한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실상은 그렇지 않고 탐심을 가진 사람들은 그 탐심 때문에 생명을 풍성하게 사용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돈을 가지고 여러분 돈을 붙들다 보면 마지막 어디까지 가냐면 그 돈 때문에 자기가 없어집니다. 뭐만 남냐면 돈만 남습니다. 뭐만 남냐면 물질만 남습니다. 그래서 가족이, 주위 사람들이 그 사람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에요. 마지막에만 뭘 생각하죠? 그 사람의 돈을 생각하는 겁니다. 그 사람의 재산을 생각하는 겁니다. 그 사람의 물질을 생각하는 겁니다. 이러한 삶을 성경은 파멸과 멸망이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열심히 돈을 위해서 살았는데 사람들이 그 돈 때문에 나를 높여줄 줄 알았는데 나는 안 보이고 누구만 보이죠? 뭐만 보이죠? 물질과 돈만 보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 절 말씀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십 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돈을 사랑하는 일이 굉장히 어처구니 없는 일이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여러분, 돈은 인격체인가요, 아닌가요? 아니죠. 사랑은 누구와 해야 되냐면 인격체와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인격체와에게 사랑을 하지 않고 돈에게 사랑을 줍니다. 그리고 온갖 정성을 주면서 거기에 가치를 부여하게 됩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죽는 것 같이 이 사람은 돈 때문에 자기의 목숨을 내놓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태도로 돈을 사랑한다라는 거죠. 이런 사람들은 돈이 많고 적음이 곧 자기입니다. 그래서 돈이 많으면 자기가 커지고 돈이 없으면 자기가 작아집니다. 그로 인해 나는 돈이 많아야지 좋은 대접을 받고 돈이 없으면 낮은 대접을 받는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고 자기 자신이 점점 돈이 되어 가는 것입니다. 근데 성경은 뭘 이야기하냐면 돈을 사랑함이 뭐라고 이야기하죠? 일만하게 뿌리라는 겁니다. 이 말이 무엇이냐면 돈이 자기 자신의 전부가 되었다라는 겁니다. 돈이 자기 자신의 전부가 되어지니까 아무리 소중한 것, 아무리 귀중한 것이 부차적인 것, 차선적인 것이 되어버린 거죠. 그래서 돈을 잡다 보니까 정말 중요한 것을 놓쳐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정말 돈을 탐내는 자들은 돈 때문에 좋은 것 얻으려고 했는데 오히려 돈을 잡다 보니까 돈 때문에 놓치게 된다라는 겁니다. 보통 사람들은 사랑을 하잖아요. 그러면 사랑을 해주면 좋은 걸로 갚는다라는 겁니다. 근데 성경은 돈에 대해서 뭘 이야기하냐면 보통 사랑을 하면 좋은 걸로 갚는데 돈은 원수로 갚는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받지도 않아도 될 돈이 부하려고 하면 미혹을 받게 되고 믿음에서 떠나게 되고 근심이 많아져서 자기를 찔러 죽게 한다는 겁니다. 죽게 한다는 표현은 없는데 찌르면 당연히 죽게 되는 것이죠. 소중한 것을 얻기 위해서 돈을 사랑했는데 오히려 돈 때문에 망하는 결과가 오게 되는 것입니다. 사실 돈이 악한 것이 아니라 돈을 사랑하는 그 사람이 그렇게 한 것입니다. 그럼 물질을 우리는 쳐다보지도 말아야 되나? 절대 그럴 줄 없습니다. 물질은 죽을 때까지 우리의 삶 주위를 맴돌고 있습니다. 그래서 물질에 대한 우리의 자세는 중립적입니다. 그것을 다루는 사람에 의해서 선이 되기도 하고 악이 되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자가 되려고 하는 사람들은, 그 사람들은 틀림없이 악이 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 돈을 얻는 과정 속에서 더 소중한 것을 잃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돈을 얻으면서 놓치는 것을 보지 못하고 돈만 보기 때문에 사랑과 우정과 그리고 보이지 않는 소중한 가치들을 점점 잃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제가 한 번은 친척형과 사업을 하는 친척형과 이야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때 친척형이 집에서 그런 얘기했습니다. 돈을 안 주는 사업체가 너무 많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집에서 그 사업체와 싸운다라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그때 제가 형한테 뭘 이야기했냐면, 그렇게 싸울 때 형의 인격이 무너지는 것뿐만 아니라 그 돈을 받아내기 위해서 그걸 보여지는 자녀들까지도 돈으로 받을 수 없는, 환산할 수 없는 것까지 아빠의 모습을 보게 된다. 그러면서 점점점 가정 분위기가 그거 하나 받아내려고 거기서 많은 것들을 잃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돈을 얻으려고 하면서 잃는 것을 못 보게 되는 것입니다. 돈이 중요하게 되면. 그렇게 되면은 여러분, 아예 잃어버리지 않을지라도 소중한 것과 점점점 멀어지게 됩니다. 나를 사랑하는 존재와 점점점 멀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경건의 삶을 살자고 한다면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자족하는 법을 익히셔야 하는 것입니다. 많든 적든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광야에서 메추라기와 만나를 주셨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주셨다는 것을 믿고 받아들이는 자세가 우리에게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주어진 것이 얼마가 되었든 우리는 감사와 자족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혹 살아가다가 먹을 것, 입을 것, 마실 것 이상의 것이 있다면 우리는 늘 생각하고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무엇을 생각하는가? 내가 어떻게 하면은 더 물질로 그 물질만 남게 하지 않고 이 물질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까? 이 물질로 인하여서 내가 파괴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생명을 더 어떻게 하면 살릴까? 어떻게 하면 더 영혼의 구원을 위하여서 살아야 할까를 우리가 고민하면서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적당한 때에 선한 일을 찾아야 하는 것입니다. 기회가 생겨서 여러분, 내가 원하지도 않았는데 기회가 생겨서 부자가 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돈이 따라붙는 행운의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분에게 부가 근심과 재앙이 되지 않기 위해서는 우리는 늘 성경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사랑할 대상을 사랑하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사랑에 맞춰서 돈의 유용성과 한계를 잘 파악하고 인식하고 살아가라는 겁니다. 돈을 유용하게 쓰여진다면 영혼을 구원하는데 쓰여지는 것이고 나와 다른 이들을 풍족하게 하는데 쓰여진다라고 돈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론이 무엇이냐면 여러분 십이 절 말씀입니다. 십이 절 말씀, 결론의 말씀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여러분, 어떤 싸움을 싸워야 되냐면 믿음의 싸움을 싸우라는 겁니다. 과연 돈이 나를 지켜줄 것인가? 하나님이 나를 지켜줄 것인가? 그 싸움을 우리는 싸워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세상적인 생각이 들어오면서 돈이 나를 지켜줄 것 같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성경을 뭘 이야기하냐면 오늘 관점을 쭉 이어서 보면은 선한 싸움을 싸우라는 건 무엇이냐면 그 물질과 싸우라는 겁니다. 그 물질이 나를 지켜주는 것이 아니라 영원하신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신다. 영원하신 하나님이 나를 죽음 이후에까지도 지켜주고 보호하여 주신다. 그것을 믿고 살아가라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돈을 취하지 말고 뭘 취하라냐면 하나님을 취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영생을 취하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우리가 살아가야 할 목표는 돈이 아니라 무엇이라고요? 영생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내가 돈을 위해서 부르심을 받은 인생이 아니라 영생을 위해서 부르심을 받는 인생이라는 것을 한순간도 잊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거기에 실패해버리면 돈이 우리를 파멸로 몰고 갑니다. 그래서 우리가 끊임없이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어떤 기도 많이 하냐면 돈 많이 달라고 기도는 많이 합니다. 근데 어떤 기도는 안 하는지 아세요? 이 돈에 대해서 하나님이 원하는데 적재적소에 쓰게 해달라는 기도는 잘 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돈이 많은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면 이 돈이 내 영혼을 살리는가? 그러면 그 돈을 사용하셔야 됩니다. 근데 이 돈이 나를 파멸로 이끌고 가고 하나님과 멀게 한다면 그거 버리셔야 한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돈을 여러분들 가지고 사용하시되 그 돈을 사용하실 때 무엇이 남아야 하는가? 영생이 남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 돈 때문에 나를 멸망하게 하는 것이, 해로운 것이 떠나가 버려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물질을 사용하게 하는 기준으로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물질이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 물질을 인간은 초월할 수도 없습니다. 그러나 물질은 우리를 살리는 도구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를 악으로 빠지는 도구, 하나님을 멀게 하는 도구가 되어서는 절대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물질로 인해서 우리의 영혼이 자유롭고 다른 사람들의 영혼을 자유롭게 하는 데서 방해돼서는 안 되는 것이고, 오히려 더 다른 사람을 풍성하게 하고 살리고 그렇게 하나 되게 하는데 사용되는 것이 물질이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물질을 잘 쓰기 위해서 기도하시며 선한 청지기의 역할을 잘 감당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